지금 그것이 무슨 말씀이신지요? 제가 도화서를 떠날 수 있냐니.
홍국영의 누이를 어찌 보셨사옵니까?
홍국영의 누이요.
후궁 간택령이 내려질 것이다.
후궁이라니요?
이 후궁에 첩지가 내려진 게야.
후궁 첩지요?
결국 일이 그리 되는군.
설마 설마 했는데 정말 송년이가?
소신의 누이를 후궁으로 입궐시키다니요.
그래? 성현이 어때? 괜찮지?
목숨을 걸고 전하를 지킬 전하의 군대를 만드셔야 합니다.
수기소를 설치하자.
전하께서 자네들한테 내리는 교지일세. 모두 임명을 동의할 수 없다며 수교를 거부하고 나섰습니다.
임금은 없어도 중신 없이는 버틸 수 없는 게 이 나라입니다.
이 조정을 완전히 갈아치우겠다는 게 아닌가?
결국 주상이 먼저 우리를 찾아오게 만들어야 하오.
노론벽파 중신들한테 조정을 싹 갈아없애겠다는 선전포고를 하신 거란 말일세.
저들이 끝내 이리 나온다면 저 또한 다른 생각이 있습니다.